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11강 지난 시간에 이어서 명사절 공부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명사구 했죠? to부정사, 의문사 to부정사, ing. 주목보에 보이는 이 세 가지는 명사구였습니다. 이제 큰 덩어리, 명사에서 가장 큰 덩어리, 명사절은 겉모습이 크게 두 개, 접주동, 접동, 그리고 접사는 9개, 접사 9개, 의문사 7개에서 의문사 7개 추가, 명사 접사 that, 추가, whether. 자, 우리 교재 2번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자, how much one can earn. 이게 하나의 덩어리입니다. 이 덩어리 속에는 동사가 하나가 있어야 돼요. 절이니까. 자, how much에다가 접 이라고 적어보시고, 접. one 밑에다가 주, can earn 밑에 동, 접주동입니다. 주어 자리죠? 명사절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how나 what이라는 덩어리는 항상 명사란 거 기억나세요? How라는 덩어리와 what이라는 덩어리 항상 명사야. How much one can earn. 이게 주어야. 명사 절이 주어입니다. 명사 구나 절이 주어일 때는, 명사 구나 절이 주어일 때는 동사는 단수로 왔습니다. 동사는 단수 is가 나왔습니다. are가 아니라 is야. How much one can earn. 얼마나 많이 돈을 벌 수 있는가. earn은 돈 벌다죠. 이건 is important. 중요합니다만 not all, 모든 건 아니죠. In life, 인생에서. 자, how much one can earn 접주동 표시하시고요. How, 여기는 9분의 1이 되겠죠. 명사 접사 9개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 문장입니다. Where, when, how, why I should go. Where I should go. When I should go. How I should go. Why I should go. 여기까지가 주어 자리입니다. 명사절입니다. 명사절, 명사절. 내가 어디로 갈 것인가, 언제 갈 것인가, 어떻게 갈 것인가, 왜 갈 것인가. 이것은 is my concern입니다. 의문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왔는데요. 얘를 여러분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로 바꿀 수 있어요. Where I should go는 where to go로 바꿀 수 있죠. Where to go. When I should go는 when to go. How I should go는 how to go. Why I should go는 why to go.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는 의문사 to부정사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문사 to부정사도 항상 명사라고 그랬죠, 여러분. 그죠? 자, 여기서는 where, when, how, why I should go. 이게 주어 자리고 명사절. 그래서 동사는 is로 받습니다. Is my concern. 주어는 go까지가 주어입니다. 다음, who put this gift here?
Who put, who 다음에 put이라는 동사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who는요, who에다 적어보세요. 접, 주, who는 접속사와 주어 역할을 동시에 하고 있습니다. 접주입니다. 접주. Who가 주어이기 때문에 who에다가 은는이가 붙이시기 바랍니다. Who에다가 은는이가. 그래서 누가 해야 돼요. 누가 put 갖다 놨니? This gift를. Here, here는 장소의 부사죠. 살입니다. Who put this gift? Who put this gift? Here이라는 살을 붙이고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Who put this gift here? 그래서 접동이 되는 거죠. Who put, who 밑에다가 접, put 밑에다가 동. 이 who는 접속사이면서 주어 역할까지 같이 한다고 했어요. 주어 역할까지. Who put this gift? 누가 이 선물을 여기다 갖다 놨는지 is important. 중요합니다. 다음 I don't know. 다음 모르겠다. 모르겠다 그러니까 모르겠다 뒤에는 주로 의문사들이 많이 나오겠죠. 모르니까. 자, 의문사 출신과 비슷한 형태죠. WH. Whether가 나왔습니다. 뭐뭐인지 아닌지. Whether he will come here. 그럼 저기 올 것인지 안 올 것인지, 인지, 인지. 이 목적어 자리의 whether는요. 목적어 자리죠. 목적어 자리의 whether는 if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근데 주어 자리는 whether는 if로 바꿀 수가 없죠. 그래서 여러분, if는 제약이 많고 whether는 제약이 없기 때문에 뭐뭐인지 아닌지는 주로 whether로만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I don't know whether he will come here. 그 남자가 여기 올 것인지 안 올 것인지 이때는 if로 가능하다고 그랬어요. 명사절입니다. 명사절은 겉모습 몇 개? 두 개. 접주동, 접동. 접사 몇 개? 아홉 개. 어떻게 해서 아홉 개인데? 의문사 일곱 개 플러스 명사 접속사 that 플러스 whether. 다음 what he bought last night. 그 남자가 어젯밤 뭘 사왔는지를. Where he comes from. 그 남자가 어디 태생인지를. 그 다음 접두 하나 만들어 볼래요? What is important? I don't know 뒤에서 한번 적어보세요. What is important? What is important? What 밑에다가 접, is 밑에다가 동, 접동이 나올 수도 있죠. 명사절은 접주동, 접동. What is important? 한번 적어보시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2번을 했습니다, 여러분. 명사절입니다. 명사절은 주목보 자리에 접주동이나 접동, 겉모습은 두 개죠? 접주동이나 접동이 나올 수 있습니다. 접사는 몇 개요? 아홉 개입니다. 어떻게? 의문사 일곱 개 플러스 명사접속사 that. 명사접속사 that이라는 것은 that 뒤에 문장 완전하고 that 앞에 명사 안 나와요. That 뒤에 문장 완전하고 that 앞에 명사 안 나와요. 그런 명사접속사 that과 whether가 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여러분 형용사 구에 대한 공부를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3번 들어가겠습니다. Have a nice day.